사월 십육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살펴보면서 말씀으로 은혜 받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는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신명기에서 핵심, 즉 포인트가 되는 말씀입니다. 또한 이 말씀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핵심이 되는 중요한 말씀이기도 하죠. 모세 자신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면서도 거듭 되풀이해서 너희들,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렇게 살아야 복을 받고 바른 삶, 후회하지 않는 삶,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다고 가르친 것이 바로 신명기 말씀입니다. 자, 삼 절의 말씀 보실까요? 삼 절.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마찬가지로 여러분도 복을 받고 후회하지 않고 성공적인 삶을 살고 싶다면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사 절입니다. 사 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들으라. 이것은 단순히 청각작용을 가리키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 주위에는 수없이 많은 소리들이 있죠. 너무나 커서 또는 너무나 작아서 감지되지 않는 소리들로부터 시작해서 우리의 귀를 스치고 지나가는 소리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대체로 이런 소리들에 무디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무디어져서는 안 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입니다. 우리의 우선순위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이스라엘의 건국의 기초가 되고 가정의 기초요, 교육의 기초가 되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이 말씀을 암송하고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쉐마라고 하는데 쉐마는 히브리 말로 들으라는 말이죠. 들으라. 어머니 태에서도 아이가 듣습니다. 어머니가 아이에게 늘 말하기를 너는 들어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이신 여호와시니 너는 일생 동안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말씀을 계속해서 들려줍니다. 제사장이 이것을 가르치고 학교에서도 세상에서도 이 말씀이 근본이 됩니다. 평생 동안 이 말씀을 들으며 삽니다. 앉았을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또 밖에서나 집에서나 항상 이 교육을 하는데 손에도 손목에도 이 쉐마를 써서 기록하고 달고 다니고 이마에도 붙이고 다니고 문설주에도 바르고 밖에 문에도 바릅니다. 사실 신명기의 뜻이 다바림이라고 해서 말씀들이라는 뜻입니다. 말씀들. 왜 가나안 입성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칼과 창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왜 말씀들이 필요했을까요? 바로 이 말씀이, 이 말씀들이 그 나라가 가는 길에 빛이 되고 또 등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말씀을 왜 손목과 이마에도 붙이라고 했냐면 저들은 애굽에서 노예였습니다. 노예는 주인의 말에 복종해야 되는데 그동안은 누가 주인이었어요? 바로 애굽의 바로왕이 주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노예 근성을 벗어버려야 하는데 끊임없이 하나님이 주인 되는 이 말씀들을 반복해서 읽고 듣고 또 봄을 통해서 이제 더 이상 노예가 아니라 이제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새로운 신분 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서 살아가야 하는데 오늘 읽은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 하나님 잘 섬겨라, 잘 믿어라, 영원히 하나님 한 분만을 중심으로 해서 살아야 된다는 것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 절의 말씀을 다시 보실까요? 사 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한 뒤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우리의 하나님이신데 어떤 분이냐 하면 하나입니다. 하나. 하나님이 숫자적인 개념으로 설명되고 있습니다. 신기하게도 일차적으로 하나님께 주어진 숫자는 하나입니다. 하나. 하나는 사람이 실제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숫자죠. 하지만 하나는 가장 작은 수이지만 우리 하나님에게 적용될 때 가장 큰 수가 됩니다. 왜냐하면 한 분이신 하나님 안에 모든 것이 포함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는 것은 오직 하나입니다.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고백할 때 하나라고 고백했지만 전부의 고백이 됩니다. 내 마음속에 다른 것은 있을 수 없다는 그런 고백이죠. 가끔 제가 아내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역시 당신 하나밖에 없어. 무슨 뜻이에요? 다른 사람이 나를 다 인정해줘도 당신이 나를 인정해주지 않으면 소용없다는 뜻이죠. 반대로 다른 사람이 다 나를 외면하고 반대해도 당신 하나면, 하나만 나를 알아주면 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 누구도 내 마음 알아주지 않지만 하나님 한 분만은 알아주십니다. 외롭고 힘들 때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 한 분만은 아시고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십니다.
또한 많은 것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돈을 의지하고 학벌을 의지하고 나, 나를 이끌어줄 유력한 사람들을 의지할 수 있지만 결국 그 모든 것은 떠납니다. 하지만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은 영원토록 함께 하실 줄로 믿고 하나님 한 분만을 믿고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 절입니다. 오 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에는 사랑이라는 단어가 스물네 번이나 나옵니다. 사랑했기 때문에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사랑했기 때문에 율법을 주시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죠. 그리고 오 절의 이 말씀은 성경 육십육 권 중에 어떤 구절을 써서 붙여라, 여기에도 붙이고 여기에 매고 또 바깥문에도 붙이고 잘 보이는 곳에 붙이고 매일 가르쳐라 하는 유일한 구절입니다. 이것을 바로 붙여야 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의 삶의 출입문에도 붙이고 또 집의 가운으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 말씀을 꼭 붙이시기를 바랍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궁극적으로 영적인 삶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이기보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나를 사랑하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가장 적합한 장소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곰곰이 읽으며 묵상의 산책을 하다 보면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주님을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사귐과 사랑이 깊어지면 굳이 말이나 또 표현이나 행동이 필요치 않다고 느껴집니다. 그냥 가만히 그분 품 안에 머물고 싶어집니다. 그분은 나를 안고 한없이 흡족히 하시고 나는 그분 품 안에 평안하고 행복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는 길입니다. 아무쪼록 신명기의 포인트, 성경의 포인트 뭐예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우리를 사랑하기에 십자가의 그 고난을 피하지 않으시고 물과 피를 쏟으신 주님의 그 사랑을 깊이 생각하면서 우리 또한 마음, 뜻, 힘을 다하여 하나님 사랑하기를 가슴판에 새기며 또 그렇게 사랑의 실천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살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진정한 복을 받고 바른 삶, 후회하지 않는 삶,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